안녕하세요. 백삼 일부터 백십오 일까지의 영상을 담아봤어요. 나은이의 목대는 힘이 강해지면서 병풍 위까지 잘 보더라고요. 액티비티 문짝을 들였더니 한참을 바라보고 안에 들어가 보고 싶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나은아, 여기로 오세요.
최근에 아기가 잘 기어다녀서 베이비룸 가드도 설치했어요.
나은아. 나은아, 엄마 여기 있네.
딱딱한 부분이 있어서 요를 깔아줬더니 안으로 잘 들어오더라고요.
나기 두두둥장.
나은이 두두둥. 문에서 나온 나은이 두두두둥.
두두둥장.
안에서 밖으로 나오니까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두두둥장.
나은아. 옳지. 어, 나오세요.
에이, 난 일로 오세요. 난 일로 오세요. 어, 침도 나오세요.
요즘 나은이가 침을 많이 흘려서 침 닦아주는 게 일상이에요.
나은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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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나니? 나니? 응. 써 안녕 해주자. 나니 바운서 안녕. 안녕. 나은이 바운서 즐거웠어. 음.
새로운 장난감 안녕. 아이고 잘해.
다시 다시 아빠랑 같이 시작. 으차.
으차 으차.
<laughs> 나니 다시 으차.
에이. 으차, 옳지.
나니 다시
다시 팔 앞으로.
팔 앞으로 땡겨.
으차. 오, 잘 땡긴다.
<laughs> 팔 땡겨.
아, 아이고, 또 땡겨.
또 땡겨.
아이고, 잘한다. 네, 아빠랑 같이 하니까 재밌지, 나니? 아이고, 땡겨.
나니 또 또 땡겨. 나니 팔 앞으로
땡겨.
땡겨. <laughs> 다시 앞으로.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멀리서 엄마를 보면 열심히 기어와요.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아, 모르겠고 나은이는 돌진나네요. 돌진! 하품. 나니네? 난 어디 봐요? 난 여기 보네. 오, 가까이 오고 있어요. 그녀가 정말 가까이 오고 있네요. 그녀가 옵니다. 음, 그녀가 옵니다. 흔들흔들. 오, 가까이 왔어요. 그녀가 가까이 왔어요. 오, 엄청 빨리 왔어요. 나니 엄청 빨리 왔어요. 우잉? 우잉? 어, 왔다. 나니 왔네. 엄마?
엄마! 라고 해주면 잘 웃어요.
나나. 헉, 엄마한테 올까요? 아, 엄마. 엄마.
엄마한테 하자. 엄마한테 하자. 음. 엄마한테 하자. 아. 엄마 여기 있네. 엄마. 엄마. 음. 음. 엄마네? 에. 엄마. 아.
양말 신겨버리기.
클리닉? 그니까.
미끄, 미끄럼.
이젠 혼자 벌러덩 드러눕더니
아이크, 아이크.
아이고, 되짚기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하더라고.
요새 잘해, 되짚기도.
어.
나니, 나니 다시.
다시 되집어요.
뒤집어주세요.
나니 뒤집어.
옳지.
나니 여기 보세요. 네.
나니. 음. 난 이렇게 또 구석지가 있니?
기분 좋을 때 엄청 잘 웃는 나은이에요.
음. 음. 구석지가 좋아. 음. 음. 엄마? 엄마?
나니,
범보의자에 앉혀두니 등 힘도 조금 생긴 것 같아요.
나니, 나니 뭐, 뭐 원해요? 뭐, 뭐가 필요해? 뭘, 어떤 걸 협상을 할까? 아니, 화만 내지 말고 그렇게.
힘을 주고 뒤로 넘어가려 해요.
화만 내지 말고 우리 말로 하게.
아유, 화내지 말게. 화내지 말게.
에, 에, 아이고, 아이고, 완전히, 완전히 이거 회의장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구만.
에, 아유, 아유, 뭐가 마음에 안 드세. 아유, 좀 가만히 좀 있게.
나니 뭘 원하는가?
범보 의자도 얼마 못 쓸 것
<laughs>
나니
같네요.
나니? 어때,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워터 매트도 최근에 들여왔어요.
짜요, 짜요, 나니. 에. 오, 아이고 균형 잘 잡네.
매트 위에서 나은이를 올려두고 출렁출렁 하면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아이고 근데 물이 엄청 시원하다 나나 그치? 에어컨을 틀어놔서 물이 약간 시원해. <laughs>
음.
나은이에게 배방구를 해주면 엄청 잘 웃어요. 나은이가 좋아하는 오뚜기 장난감이에요.
<laughs> 귀여워. 둘이 사이 엄청 좋아 보여.
쟤 막 물고 빨고 막 엄청 해.
음, 툭툭 치네, 나은이가.
나은이랑 아빠랑 대화하네요. 쏘서에 고리를 달아줬더니 만지작거리면서 잘 놀아요.
나니. 음. 앙. 나나 버튼 눌러봐. 옳지. 옳지.
버튼도 누르고요. 꽤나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오, 신기하지, 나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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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다. 아이, 컨디션 좋아.
많이.
아유, 낮잠 세 번 잤어.
많이.
에이, 낮잠 세 번 잤어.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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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이, 잘 웃으니까 너무 예쁘다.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이젠 배밀이도 배를
든다.
어, 배 드는 봐, 배가, 배를 들어.
들고 기더라고요. 아무래도 코어 힘이 강해진 것 같아요.
와, 힘 좋은 거 봐. 와.
어, 날라다녀 진짜로.
너 파닥파닥. 아주 그냥 너 이제 일어나겠다, 짚고. 오.
저허, 저렇게 딱 모으는 거 봐.
<laughs> 쳐다보는 거 봐.
벌써부터 베이비룸 탈출 시도를 해요. 자꾸 구석으로 가서 더 안 가지니까 울더라고요. 나은이 낮잠 시간에 자는 모습이에요. 천사가 따로 없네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